3월 1일이면 오늘이 35일,
오늘 3일.
33일, 아니, 33일에 35일 전이면은 보통 가온 시작해전에 몇 도 가온, 최저 가온 몇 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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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도.
15도 가온에 하우스 밀감도 보면은 24도 가온하고 해도 한 달이라 해.
예.
근데 이것이 빨라서 좋은 건 아니.
예, 맞.
그냥 요즘 요 시기에는 조금 여기 온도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낮 온도 어때요?
네, 야간 온도 15도에.
야간은 15도.
그냥 여기가 개화기 전후로 해서 1차 생리낙까지는 약간 온도가 낮아져야만이 세포 분열이 왕성해요.
아,
이때 고온기가 되버리면 그것이 세포 분열이 왕성하지 못한 상태 내에서 가다 보면은 이상낙과라든가 기형과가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요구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낮 온도는 요즘에 우리 하우스에도 29도 되더라고.
예.
진짜 비가림도에. 그냥 여기도 한 30도 되겠네.
아니, 문 열어놓으면은 기억 안 올라요.
낮에 안 올라가요.
예.
우리는 전부 열진 않고. 여기도 지금 최고 어저께 최고 몇 도 온도 갔더라?
<laughs> 어저께.
몰라.
예, 예, 확인해.
어제 오늘 굉장히 더워. 어제가 제일 더운 것 같더라고. 그러면 여기 이 정도로 보면은 어떤 꽃이 어떤 충분히 해볼까?
예? 이 정도면 뭐,
그럼 여기에도 보면 또 따놓은 거 엽수도 많이 확보됐네.
예, 예,
예. 그냥 요거는 좀 세력 여기 잘라보니까 세력지가 되는 거라야.
예,
예, 잘라서 했고 여기도 유엽화가 많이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냥 여기는 지금 우리가 그 공식적으로는 그 유라실생 극조생 가을순을 받아서 원래 결실시킨 거는 모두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오부터 나가면 돼. 그게 어떤 게 있더라 하더라.
다른 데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우리가 창조라에 기술 개발, 이게 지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입된 모든 품종이 여기 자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감귤 지식이 없는 상태 내에서 전부 일본 거 가더라 한 것만 딱 지금 해놓으니까 감귤 위기가 온 거라. 그냥 이것은 지금의 이 주인은 상당히 어려웠어요. 작년에도 중간 단수도 한 60일 이상 했지.
예.
결국 이것도 꽃이 안 나서 애먹다 보니까 누구는 물 주라고 하고 해. 나는 안 된다고 하고 해. 이게 갈등이 그러니까 이거를 이겨내면은 사람도 때가 되면 꽃이 오니까 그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마음도 덕이 있다. 예, 예. 그냥 그런 것, 그냥 밥도 뜸을 들일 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지. 배고프다고 빨리 먹었다고 더 배고프면 더 맛있게 먹고 해. 그냥 요 정도로 이제 됐다면은 상당히 지금 입장에서 만족스럽고, 또 지금 또 제초제를 안 하면서야. 풀이 이 정도가 있어줘야 돼. 예. 풀이 없다는 그 자체는 벌써 농사가 뭔가 한쪽으로 기울 평정심이 없다는 거라. 여유가 해. 그냥 여기가 뭐냐면은 이 뿌리, 이 잡초로서의 역할이 있거든.
예.
그걸 우리가 몰라요. 그러면은 이걸 제초된 상태 내에서 뿌리가 없는 상태 내에서는 아무리 잘 내도 성적의 평점은 자기는 고당도 만드는 또 종합점수로는 50점 이하에서 평가가 먹는 거라. 그걸 우리가 모르고 있어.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선진국으로 가야 되는데 농업인의 수준이 과거에 의존할 것이냐, 내 자신이 어떤 그런 나만의 독특한 노하우, 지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내일을 설계를 할 수 있어야 될 거야. 애로사항이 있더란 말이야.
아니, 제가 이거 한 가지 궁금한 게, 이 꽃 피는 속도가 가온을 하다 보니까 이게 꽃이 나와가지고는 이 망울이 커지면서 오래 좀 있어줘야 이 봉우리 자체가 꽃 떨어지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커질 텐데,
예, 예. 예, 예.
이게 가온이 아침 15도에서 낮 온도 25도로 나오니까 이 개화되는, 이 만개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 것 같지만,
짧아, 짧아. 그래서 적산 온도가 아까 온주밀감도 고온 재배를 해도 30일이면 되는데, 이거는 30 이제까지 됐다는 거는 상당히 이제 짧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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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짧아. 근데 지금 15도 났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것이 조금 좀 빨라. 근초생이. 그냥 그런 거는 앞으로가 또 중요해.
예,
이제 낙과가 이제 직화들이 막 이제 낙과가 되고 유엽화는 좀처럼 낙과가 안 돼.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벌써 낙과될까봐 이것이 자기가 태어나면서 잎을 갖고 나온 거라. 그냥 직화는 구엽에서 영양분을 공급시키지 못하면 그 직화는 떨어져 볼 거고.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이 일반 그 직화와 어디 뭡니까 유엽화의 특징인데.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의 이거를 빨리 녹화시키는 그 방법이 뭐냐?
마그네슘, 예, 열매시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요게 완전히 이걸 기업처럼 녹화가 되면 이것이 커지기 시작한다.
예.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좀 온도 관리를 낮게 해줘놔.
낮게. 낮 온도는 맞어요?
그러니까 아니, 낮 주야간 온도.
한번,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 열풍기는 온도 안 높으면은 1도씩 올려. 그냥 언제까지 올리냐면 7월 달까지. 예. 그럼 그때에 벌써 이제 여기가 이제 그 10월 말 노지에서 수확 기간이라면은 원래 추석이 앞설 수가 있다 이거래. 예. 그러니까 작년에 8월 말에,
수학 맞어요?
예.
예, 8월 말까지.
그냥 그것에 이제 우리가 늦었지만은 갈 수도 있다는데, 이제 이것이 1도만 높여서 24도까지 가야 그때 해서 이제 그 전에 되면은 이제 6월 말에 중간 단소에 들어갈지 몰라.
예.
예. 이게 속도가 그냥 요 시기만 요거만 놓고 가면 되면은 여기서 영양분을 공급하기 시작하면 이것이 굉장히 커지니까 쑥쑥 자랄 때에 온도를 팍 올려줄 거.
예.
낙과 끝나고. 예. 그리고 이거는 요런 거는 2차 생리 낙과가 없기 때문에 그 유협하다 보니까 유협화만 가지고 있으면 까니 그러면 대과가 될 거고, 예.
예.
엽수를 벌써 이걸 가지고 엽수 확보가 됐어. 이거 직화와 달라서. 그냥 이렇게 해서 유라실생이 제주도에 와서 어떤 재배 기술에 의해서 달라지고 있느냐. 이것이 장로님이 첫 번째다 이거지. 예.
근데 이거, 우리 강정서 몇 사람이 전쟁하는 법들은 좀 다 각기 다르게 하는데, 한 분은 아주 강전쟁을 해서 봤어요.
네, 예, 예.
그래서 뭐, 웬만한 건 다 잘라버려가지고는 괜히 그랬는데, 거기는 유역과도 많이 나오고, 이 시세 확보가 굉장히 잘 됐다.
예. 예, 예.
그러나 이거는 적당히 옷이 와버려야 뭐 적과도 안 하고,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이 강전쟁 하는 것도 괜찮잖아 하는 생각 갑자기 들었어요.
예, 예. 그러면은, 그, 저기, 전쟁은 언제 해서 마시?
어느 것? 그거 맞어?
예.
아, 봄에 맞.
봄에, 이거는 우리가 작년 수세, 이 가을 순이고, 여기는 작년에 순을 안 내왔잖아, 거야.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건 아니에요.
그러나 극조생 같은 경우에는 강전정에도 꽃이 와.
아,
근데 이건 우리가 조바심을 한 게 혹시나 작년에 가을 순이 녹화가 충분히 안 돼서 화분화, 미처 화분화가 진행되기 전에 가온해버리면 꽃이 부족할 것인가 때문에 걱정을 한 거 아니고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상태 내에서는 이제는 우리가 그 저기 뭐과 그때 만약에 우리 가을순을 이렇게 가을순을 잘랐더라면 이렇게 적심했더라면 여기서 전부 여기서 왔네. 더 이제 길어져 이런 데서 나올지도 몰라. 이렇게 하면 여기서도.
예.
그냥 여기는 오늘 보면은 일본 하단에 그 나가 한 행동하고 다른 사람들이 한 거를 비교를 해. 내가 뭐 이거를 내가 한 게 괜찮으냐, 예. 내가 더 모자란 게 있느냐를 자기가 평가를 해줘야 된다고. 예. 그냥 그런 걸 나한테 이야기를 해줘야.
예.
예, 그렇게 되면 난 거기서 해주고, 다음엔 요와 같은 상태와 이와 같이 순들이 적은 상태에 이것도 적당하게 꽃이 왔어요.
예. 예, 그것도 좀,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것이 이와 같은 경우에는 혹시 엽수 부족하지는 않았겠는가. 예. 그냥 요것과 가까이 있을 때 열매를 당산도 할 때 요 상태하고 요 상태랑 비교해 봐봐. 우리 중간 당산 당산도 할 때야.
예, 예,
그러면 엽수를 어느 정도 확보하는 것이 제주형의 그 유라실생의 가장 이상적인 엽수냐. 예. 그지? 예. 그냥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이제 그 저리 농업 현장에 있는 농업인들이 그것이 성적에 의해서 나는 종합적인 판단을 내려서 제주형 하나의 이론적인 체계를 만들어내 간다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뭐 보면서 이제 어느 정도 열매가 커가고 크면 한번 와서 보겠습니다만은 원래랑 한번 그 온도도 실컷 올려보고, 예.
예.
그러나 야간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낮 온도는 40도가 육박해야 돼. 그러니까 비행기가 최고 속도를 내야지. 낼 수 있는 최고 속도에, 마하 정도에.
지금 이거 온도, 밤 온도 올리는 거는 곧 다 떨어지고,
이것이 어느 정도 녹화가 되면은 이 녹화가 돼서 여기 자체 내에서 여기에 영양분을, 요것은 우리 직화는 아까 유엽, 요 구엽에서 이것이 낙엽 되면은 직화는 또 낙화돼 버려야.
다 녹화된 다음에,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것이 빨리 녹화가 안 되면 이것이 낙화될 가능성이 있거든. 그래서 여기에서 영양분을 만들어줘. 근데 했을 적에 이거는 토양으로부터 비료분을 먹기 시작해야. 예, 예. 자기 기본적인 그 저기 뭐냐 밥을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활동, 저기 그 자기의 본연의 그 기본을 갖춰줘야 된다는 거죠. 이거 저기 신엽이 이제 녹화가 돼갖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이제 그 뭡니까 그 우리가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일본에서 조기에 여러 가지 품종이 들어왔는데 이런 절차를 밟질 않고, 와 이거 고당도다 그자 거 하나 조금 돈 버니까 나가 1등이다, 예, 전문가다, 예, 제주도 1등이다, 그 식으로 가다 보니까 다 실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절차를 과정에서 이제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가야 되겠다. 예.
하여간 뭐, 잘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가면은 나도 이젠 요거는 조금 부족한 것 같다.
보시 마세요.
예.
<laughs> 그 가지별로, 예.
예. 예.
저 동쪽으로는 잘 오고.
아, 가지별로.
예.
예. 이쪽으로는 잘 나왔네.
예.
여기는 틀리고. 하여간 유인이 가장 중요해. 유인.
예.
예, 유인이 뭐니 뭐니 해도 유인. 그냥 밀식원 간벌할 생각을 가져야지. 그러면 요 상태 되면 원래는 엽수 부족 안 하겠네.
지금 그럴 걸로 생각합니다.
예, 예.
가운데도 좀 순 많이 나주고, 예.
네. 저 가운데 순이 좀 더 나와줘야 되는데.
예, 아니, 그러니까 좀 덜 난 것들이 있다마는 난 것들은 엄청 잘 나죠.
이 묘목들은 많이 났네.
예.
고접수보다는. 요런 거 충분하지 뭐. 그러면 뭐 이 정도면 뭐.